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다시 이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 또 불렀습니다. MC 홈입니다.
안녕하세요, 호미입니다.
자, 간다.
네.
스타트!
출발!
오, 됐다. 아니, 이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 아, 이 아저씨, 그 아저씨네. 모차르트. 여기를 열어야 되는 것 같아, 이 문을.
아니, 그림이 너무 섬뜩한데, 다.
아, 비켜!
뭐야, 이거 챙겨.
뭐야, 이거. 버그 스프레이. 오, 부러진다. <laughs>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오, 너무 무서운데? 아, 이거 버튼 누르는 거다. 어, 버튼 눌렀어. 다 눌러봐.
아, 잠깐만, 나 음료수 먹고 있네.
아, 버튼 누르라고. 음료수 먹지 말고. 오!
와우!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몰라, 그냥 됐어. 저쪽 가볼까? 이거 뭐야? 동환아? 이거 뭐 찾으래.
뭐, 어디?
If you feed them, they will reward you. 여기다가 물음표.
뭐야?
뭔가를 넣으라는 것 같은데? 조심해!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야, 무서워서.
왜? 여자 장식이었네.
야, 저기 벌레 있다. 아, 이건가 보다.
아! 살충제, 형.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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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오, 뭐 떨어뜨렸어.
어!
모스 젤리? 이거 넣어볼까, 저기다? 어, 뭐야, 먹어!
어?
먹었어.
아, 왜 먹? 아니.
<laughs> 이게 아닌가 봐.
형, 벌레 찾았어!
젤리, 젤리.
벌레 찾았어, 벌레.
젤리 해.
근데? 어? 모스 젤리.
해봤어?
넣는다?
기다려, 기다려. 오, 씨, 깜짝이야.
어, 나야.
<laughs> 아이, 깜짝 놀랐잖아. F로.
어.
먹지 말고. 오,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왜 뭐 올라온다.
키!
집어!
먹었어.
집었어?
어. 가자. 아까 거기도 안 열리는데.
됐다. 오케이.
오케이.
타, 동생아.
1층이었네, 여기.
오, 깼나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뭐야.
오, 씨.
아니, 형!
왜?
잠깐만.
왜?
잠깐만, 빠루 좀.
아!
아! 아, 왜? 왜 그래?
<laughs> 아니야, 안 무서워. 동생아!
어.
하나도 안 무서워. <laughs> 그냥 호텔이야? 아!
왜?
오, 나 여기 장롱에 숨었어. 귀신 나오면 여기 숨어야 되나봐.
아니, 이거 진짜 좋은 정보야.
그지?
어, 뭐야?
뭐야?
밑에 밑에 숨었어.
아, 그런 식으로 숨어야 되나봐.
잠깐만, 형. 나 방금 뭐 먹었어. 여기 종이 0, 숫자 0 적혀 있는 거.
아, 그게 번호인가 보다. 무슨 비밀번호 풀어야 되는 거 아닐까?
일단 0. 어, 뭐야?
왜?
아니,
어?
어?
왜?
아니, 목소리 들려, <laughs> 목소리 들려요.
숨어!
아, 숨어, 숨어!
뭐 왔어?
몰라, 몰라. 형, 나한테 방금 말 걸었어.
아, 뻥치지 마.
아니, 진짜 hello, hello 이랬다니까?
그러면 우리가 나가볼 줄 알았나봐. 동생아, 나가봐.
아!
왜? 죽었어?
아니, 잠깐만, 누구 왔어, 형!
<laughs> 누가 와?
어!
왜? 아!
와!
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형, 보여?
보여? 야, 나 장동에서 보고 있어.
뭐하고 있어, 뭐하고 있어, 걔.
내 앞에 있어. 형이 어그로 끌어?
어, 형이 어그로 끌어.
야!
나가, 나가, 나가!
야! 살려줘! 야, 저 잡아! 어떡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 나와, 나와! 얘 빛이야, 빛! 오, 빨리!
아니, 뭐야, 뭐라고? 안 들려, 안 들려.
빨리!
나가?
동생아!
나가라고? 나가!
얘 빛났어.
아! 아니, 뭐야고!
아, 뭐야! 동생아, 뭐 하고 있어! 동생아! 동생아!
잠깐만. 아.
오, 나 진짜 개무서웠어. 야, 여기 종합이네, 종합.
여기 0.
영?
0, 0, 0, 0, 0, 0 못 보.
야, 또 소리 난다!
어디서? 잠깐만.
너 어딨어? 방으로 갔어?
어, 6.
너 어디 있는데?
0, 0, 아니, 0이 아니고 5.
너 어디 있냐고!
202호! 아, 225.
<laughs> 야!
빨리 와!
너야?
어, 나야, 나야, 나야. 그냥 종이. 아!
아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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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뭐야? 어, 여기야?
<laughs> 나야.
닫아. <laughs> 내가 잠그고 있을게.
<laughs> 야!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아니, 침대로 들어가 봐.
들어갔어.
아니, 정리를 해보자고, 형.
오! 오, 들린다! 오! 어떡해! 얘 어디 있는데?
바닥에 없어?
바닥에 없어!
아니, 내가 문 닫아놨어.
나도 닫았어! 그럼 문 밖에 있나 보다.
나가볼까? 이거 형이 열고 침대 밑으로 가. 내가 나갈게.
아니, 나가서 어떻게 하게.
<laughs> 아니, 다른 거 없게. 힌트.
내가 열고 들어간다 그러면?
숨었어.
형 찢겼어.
죽었어?
죽었어. 문 앞에 바로 앞에 있었어. 잠깐만. 오, 지나다닌다. 내 모습으로 지금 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laughs>
아, 이거 뭉쳐다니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형. 아, 이거 뭉쳐다니면 안 돼.
안녕하세요.
내가 봤을 때, 형.
안 돼. 나 못 다녀.
맞지?
나 혼자 못.
어! 어!
왜?
아니, 그 어두워졌을 때 나타나는 그 괴물 있었는데? 저 앞에 뭐지?
뻥치지 마.
아니, 저 앞에 뭐지?
야, 저기 있다! 야! 야, 도망가! 도망가! 야, 어떡해! 야!
리셋! 리셋!
야!
아!
아! 아, 침 흘렸어. 아, 너무 놀랬어.
야, 얘는 이제 푸들이야, 푸들! 5개.
5짜리.
야, 뭐야!
리셋.
아, 너야, 너야. <laughs> 리셋 뭐야? 무서우면 바로 리셋 소리부터 나오네. 꽂아, 꽂아. 내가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걱정하지 마. 꽂았어, 다? 야, 비밀번호 나왔다! 17564. 야, 위에 있어, 위에 있어. 17564. 없어, 없어. 깼어. 우리 깼어. 우린 했어. 우리 해냈어. 아니야, 동생아, 너가 해낸 거야.
열었어!
됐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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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진짜 잘했다!
아, 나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
진짜 잘했다. 야, 여기 더 무서운데 어떡하냐? 이게 뭐야?
초코바야?
디먼, 디멈터, 야, 머리 아프다. 야, 두통약 없냐? 온도 같은데? 와, 진짜 내가 못하겠는데?
대박이야.
어? 어?
형!
어, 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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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형?
벌레 아니야?
아!
아!
아니!
어! 어!
어!
어! 어! EXID!
빨리, 빨리, 빨리!
오! 여기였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잘했다. 어, 야, 이거 봐!
왜?
뒤에 봐!
뭐야, 이거?
이거 우리 초반에. 그래, 그때는 여기까지 못 갔잖아. 오고 있어?
아, 길 봐!
아니, 오고 있냐고!
오고 있어! 쫓아오고 있어!
소리 안 들리는데?
들려, 들려!
야, 들린다! 들린다!
빨리!
어디로 가야 돼?
빨리!
야, 여기 반짝이다!
빨리!
파티다! 파티다! 오, 들었어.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무서워.
동생 여기 파티하는 데가 봐. 일단 음료수 한 잔 해. 파티! 여기 못 지나가는데? 아, 숙여서 지나가야 돼.
이 노래.
아, 이렇게 탁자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네.
도. 어! 어!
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저거 뭐야? 음료수 하나 먹고 뛰어볼까? 내가 먹고 뛰어. 그럼 걸음걸이도 빨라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아, 깜짝이야! 야, 잠깐만, 먹고 있어. 잠깐만, 저 메커니즘을 알아야 돼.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지를. 쟤랑 눈이 마주치니까 죽었거든?
쳐다보지 말라고?
잠깐만, 내가 발 한번 다시 봐볼게. 여기 정면으로 있는 애 있거든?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 쟤네 킹 받네. 저 리듬 타는 거. <laughs> Hello. 오, 야, 숨으니까 쟤 뒤돌았어.
뭐야, 지금? 어? 형 어떻게 하고 있어?
오, 나 그냥 바닥 보고 테이블 밑으로 숨었어. <laughs> 후레쉬로 꽉 채워. 나 음료수 줬네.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다. 일단 오케이. 저렇게 한번 따돌리고 나면 쟤는 나를 안 잡는 건가? 야, 나 뭐야? 나 뭐 이상한 거 먹었더니 왜 이래?
왜? 어?
죽었어! 음료수 먹었더니 죽었어! 돌자마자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 여기로 가볼까? 야야야야야야! 책상! 책상! 어이, 무서워.
아! 길막!
아이씨! 동생아!
왜 길막해?
미안하다. 아이템 고맙다. 음료수 한 잔 빨게. 고맙다. 잘했어. 거의 다 온 것 같아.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아. 동생아. 어, 뭐야? 야, 깼나봐. 깼다, 깼다, 깼다. 나이스! 뭐야? 야, 여기 뭐야? 노란색?
어?
뭐야?
오!
뭐야?
캐리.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동생아!
어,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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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야, 저 거미 쫓아오나 보다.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아, 나가! 아, 이거 뛰는 맵인가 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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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할 수. 야, 이거 뭔데? 아씨, 안 돼.
어.
잘한다. 그렇지. 와, 통과다! 들어가! 나이스! 동생아! 어, 뭐야?
어땠어? 어, 뭐야?
뭐야, 야, 쟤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너 쫓아다녀.
어!
이거 뭔데? 뭐 테이프.
아!
파이어, 파이어! 오, 쟤, 어떻게. 이거 뭔데, 테이프? 이 테이프를 다 먹어야 돼?
어.
손전등? 뭐야? 야, 야, 손전등 뭐, 바보야, 쟤.
다 찾나봐. 어? 형, 뭐야?
우리 꺼졌어. 야, 저 빨간, 아! 야, 쟤 온다, 온다, 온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나 라이트가 없어.
손전등!
손전등 없어.
잘 가.
아, 나 무서워.
이때였어?
<laughs> 어떻게, 야, 나 하나도 안 보여. 야, 나 후레쉬가 없어. 주변에 후레쉬 있으면 <laughs> 좀 주워다 줘. 나 탁자에 있거든. <laughs> 여기, help, help, help me.
어디야?
고정 방향이야. 나 보여?
어.
<laughs> Help. 일단 들어와, 탁자로. <laughs> 탁자로 들어와. 아, 여기.
아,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봐봐.
와씨!
두 개! 두 개 어딨어?
할 수 있어.
어! 하나 저기 있어!
어딨어, 어딨어? 야, 진짜 여기서 잡히면 진짜 머리 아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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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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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온다. 어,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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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야. 아, 어딜 가, 어딜 가. 아, 저쪽에 있을 것.
야, 야, 온다.
어, 저기 있다!
있어, 쳤어?
찾았어!
잘했어, 잘했어. 갔어, 저 멀리 있어. 빨리, 빨리. 지금이야.
뛰어?
어. 오케이, 오케이. 완전 반대 있어.
먹었어?
어.
오, 됐다, 됐다.
찾았다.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저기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야, 포탈 생겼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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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없는데? 오케이, 깼어! 잘했어!
와!
야, 진짜 잘했다. 어, 뭐야? 뭐야?
아니, 쉴 틈이 없어.
아니, <laughs> 3층. 뭐야, 끝이 없어! 뭐야, 언제까지 올라가는 거야? 야, 올라가다 나오는 거 아니야? 여차하면 그냥 뛰어내려.
10,
<laughs> 알고 보니 우리가 소라게 그 등껍질 안에 들어있던 게 아닐까? 공기가 탁해.
90,
탁해, 공기가 잘 안 보이기 시작해서 너무 힘들어.
4층까지. 92.
야, 안에, 아, 야, 아래가 완전, 야, 떨어진다!
왜? 어?
아! 안 돼! 어?
왜?
뭐야?
깼어!
깼어! 내가 떨어지니까 깼어!
어떻게 깼어?
뭐야?
어? 진짜로? 어, 뭐야, 이거 뭐야?
저기요! 누구 없어요? 저기요! 여기 쪽지 있다.
아니, 읽어줘.
<laughs> Be inside and turn.
형, 통금 시간 전에 실내에 머무르고 불을 끄십시오. 어떡해!
<laughs> 너무 무서운데?
빨리 갔어야 됐어.
야, 빨리 가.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어, 뭐야? 야, 빨리 저 집으로 가.
어떻게, 여기, 여기로.
야, 저 해 진다!
제발 꺼져.
야, 해가 져!
빨리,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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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 오라고! 아니, 뭐해! 왜 걸로 가!
일단 집으로 들어가래잖아.
아이, 멍청아! 어떻게, 불 어떻게 꺼?
야, 나 불이 없어!
<laughs>
야, 나 어떻게 나 집에 들어왔어? 오, 또, 똑똑거려!
형이?
와, 뭐야!
불 꺼!
나 죽었어!
죽었어? 리셋해!
누가? <laughs> 아니, 누가.
리셋해!
야, 근데 집에 좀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후레쉬를 주워야 돼. 아, 비켜봐!
아, 나와!
내가 후레쉬를 주워야 돼. 나 후레쉬가 없어. 오!
왜?
어, 뭐야? 아, 이렇게 장롱에 숨을 수 있구나. 어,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무슨 소리야?
어, 저기 차 있는데, 차.
차? 어? 저 뭔 차야?
같이 가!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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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수 팔고 타! 야! 야, 큰일 났다.
아, 다쳤다.
야, 차 놓쳤어.
형, 일로 와.
야, 불 꺼진다. 너 어디 있는데?
어딨어? 제발 빨리 와!
<laughs> 나 어디 있어? 어떻게?
어떡해.
야, 불 꺼.
아, 나 못 갔어.
나 껐어.
아, 나 데려가! 저요! 나 구해줘.
어떻게 너무
형, 제발! 형!
왜?
제발! 아!
<laughs> 탔어.
봤어, 나도.
탔다. 오케이, 오케이. 트럭 탔다.
오케이. 아, 타는 거네.
어? 야!
뭐해!
<laughs> 동생아!
뭐해!
야, 같이 가!
뭐해!
같이 가!
뭐하냐고!
동생아!
형!
동생아!
살아서 만나?
아이씨!
아니야, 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가 가려는 곳이 저기 성 같은 곳인가 봐.
아, 저긴가 보다. 오, 줄이다.
타, 타, 타.
오, 오!
우와. 빨리 가.
갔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깔끔해.
쉽구만.
뭐야?
한 번밖에 안 죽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 피에로망은. 아니, 도대체 무슨 스토리야?
왜?
여기 별에다가 놓으면 돼.
왜? 아, 별. 오.
동그라미 어디야?
여기, 여기.
오케이. 쉽네!
깼다, 깼다, 깼다. 아!
오!
어씨.
<laughs> 오케이. 야, 뭐야?
아니, 아니!
야, 쟤 뭐야? 비켜, 형이 갈게.
포스터 있어, 포스터 있어.
뭐라고 적혀있어? 아!
와!
문 닫혔다!
어떡해! 어떡해!
<laughs> 큰일 났다, 문 잠깐만. It only attack when you can't see him. Watch your back. 뒤에 있다고? 아이씨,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후레쉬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왜?
없어졌어, 피로!
아! 어떡해? 야, 잠깐만.
어떡해!
일단 한번 그냥 죽어.
어딨어? 어딨어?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어디야?
그래야 우리가 이 내성이 생긴다고. 그냥 죽어.
어디냐고, 어디냐고!
아, 온다!
어디냐고, 어디냐고! 형 어딨어?
아, 방금 나 피에로 봤어. 나 방금 야 도끼 들고 오는 피에로 봤다고.
아, 같이 있네, 우리.
아, 얘가 내가 지켜보면은 없어지네. 내 뒤에서만 오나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너가
아!
야, 너가 내 뒤를 지켜.
알았어, 알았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반대로 보면서 지켜. 계속 두리번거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계속 두리번거려.
보고 있어, 뒤에서.
너 어딨어?
보고 있어, 뒤에서.
아니, 나 따라와야지.
그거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나 따라와. 아! 나 죽었어.
리셋해! 리셋해!
동생아, 강하게 크자. 강하게 커야 돼.
맞아!
<laughs> 일단 한번 경험을 해야 돼. 그래 우리가 내성이 생겨.
도망가!
야, 앞에 있어.
어딨어? 어딨어? 아, 몰라!
앞에 있어.
무서워! 형 도와줘, 제발! 아!
<laughs>
아! 봐, 여긴가 보다, 형.
아니, 숫자를 찾아야 되는데.
아니야, 요거.
야, 요건가 보다. 이거 뭐야? 야, 2라고 적혀있어.
이거 하늘 위로 올라가!
3.
아니네.
어씨. 아니, 얘가 뭐냐고. 이거 10초.
형이 그쪽 비춰. 내가 여기 비출게.
오케이. 이쪽. 아!
왜?
내 바로 앞에서 나타났어. 이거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건가, 그냥?
몰라, 몰라, 몰라.
시간이 계속 하고 있어.
일단은.
아! 간대!
뭘.
야, 빨리! 나 탔어!
왜?
나 탔어!
나도 내려가!
<laughs> 동생아, 미안하다.
아! 나도 내려가! 제발!
동생아, 미안해. 내가 깰 것 같아.
깨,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우후! 갈 거야, 말 거야?
야,
아, 형, 걱정하지 마. 뒤에 나 있어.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 이상한 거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스캐너.
아, 이걸로 괴물들을 찾는 건가 봐. 그러니까 이거에 괴물이 표시가 되는 거야.
내가 할게. 그러면 이걸 들고 있을게.
오, 야, 앞에 있다! 야, 앞에 온다! 야, 앞에 와!
뭐가? 뭐가?
뭐가 와! 아까 그 레이더.
진짜로?
오, 레이더 있잖아. 레이더 켜봐. 앞에 빛이 뭐가 나.
아, 잠깐만, 포스터 있다.
어, 포스터 있네.
손전등은 여기서 지나서 작동하지 않습니다.
<laughs> 진짜 그렇게 적혀있어?
어. 도와줘!
<laughs> 야! 아!
나 잡혀!
아!
나는 이거 잡혀!
어, 나 어떡해! 아! 야, 진짜 너무 무섭게 생겼어!
리셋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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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해!
야!
리셋해! 리셋해!
<laughs> 진짜 세상에서 가장 무섭게 생겼어.
어떻게 생겼어?
온몸을, 야, 얼굴이 그냥 피칠을 하고. 내 생각엔 쟤랑 맞닥뜨려야 되는 것 같아.
깨져. 왜?
쟤가 있는 쪽이 길이지 않을까?
형밖에 믿을 게 없어. 제발. 뭐야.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어?
뭐야 이거? 어. 아, 형!
<laughs> 어? 뭐야?
뭐야. 이거 불빛 뭐야?
어, 뭐야?
쫓아가! 형, 이거 기회야, 이거야. 이게 기회야.
어, 길 보인다! 야, 먹고 이거 앞에 클릭하면 길이 보여. 이렇게.
어?
아, 이런 거, 이러면 쉽지.
아, 뭐야. 아니, 완전 하드코어로 하고 있었네, 우리.
<laughs> 맞아, 하드코어라고 했어, 진짜.
됐어.
나 내 뒤에 있어.
어, 왜?
야, 내 뒤에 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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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죽었어? 아!
어? 야, 도망가, 도망가!
아, 빨리 리셋, 제발! 리셋! 리셋!
<laughs> 무서워, 어그로 끌어! 아! 안 무서워, 이제 케첩 바른, 케첩 바른 소시지.
어?
어, 야, 옆에 있다. 오른쪽에.
여기?
오른쪽에.
오!
그지, 오른쪽 쪽에.
와!
오케이! 오케이, 깼다! 뭐야!
나!
나이스! 오케이!
이게지, 이거지. 어, 캠코더.
이거지, 잘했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여기는 뭐야, 그럼?
와, 뭐야!
아니, 형, 여기로 와봐.
여기야, 여기야!
아, 여기야?
물에 잠겨있어. 이거 뭐야?
아니, 형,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걸로?
맞아, 맞아, 맞아! 밖으로 나가는 길이야. 이거 뭐야?
바다인데?
바다라고? 어? 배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배 타고 떠난다!
뭐야? 어디로?
내 뒤에 있어, 루피? 와! 끝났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와,
Thank you for playing. 뒤에는 너가 읽어줘. Escape the Backroom. 결국 결말을 봤습니다. 결말은 배를 타고 항해를 떠나는 그런 루피 해적단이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제일 빨리 깼는데?
<laughs> 우리 총 합치면 한 10시간 걸릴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저희 이 덤앤더머 돌머리로는 이해를 할 수 없는 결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결말인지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꾹티비였습니다. 안녕!